자, 우리 보통 음악을 하면 먹고 살기 힘든다라는 인식이 강하게 있죠. 음, 저도 일부 맞는 얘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다수에게는 맞는 얘기이기도 해요. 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거의 한 이십팔 년 정도 음악을 계속 쭉 해오면서 어, 느낀 거는 해당 전혀 안 되는 사람들도 많다입니다. 그 중에 한 명도 저입니다. 그 음, 음악을 하는데 우리가 일을 못 구하는 이유가 다 있어요. 그리고 돈을 잘 못 버는 이유도 다 있습니다. 자, 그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일을 구하는 법, 월 수익, 그리고 월 수익을 올리는 법, 인맥을 쌓는 법, 이러면서 오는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결하고 이거를 꾸준히 해나가는지. 자, 우리 음악을 하게 되면 혼자 할 수도 있고 같이 할 수도 있어요. 혼자 하게 되면 이 일을 어, 따기가 좀 힘들기도 합니다. 그리고 하기 싫을 때는 안 해. 해야 되는데 그게 말이 안 되죠. 그리고 같이 하게 되면 스트레스를 좀 받을 수도 있어요. 특히 음악하는 사람들이 외골수, 뭐냐면 내 혼자 해야 돼. 아, 다른 사람이랑 의견을 이렇게 주고받는 게 좀 쉽지가 않아. 어, 맞춰주는 게 쉽지가 않은 경우도 있고, 내가 좀 이해를 받아야 되는 경우, 뭐 이런 성향들이 있습니다. 아무래도 오랫동안 혼자 음악을 하다 보니까 그랬을 수도 있고, 원래 성향이 그렇다 보니까 음악이라는 그게 성향에 맞을 수도 있고. 자, 그러면 혼자 하거나 같이 하거나 이걸 할 때 저는 음, 같이 하는 게 장점이다 라고 생각합니다. 반면 내 성향이 혼자 하길 좋아하는데 어떻게 같이 해? 그죠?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를 절충하는 게 가장 좋다. 둘 다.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 둘 다 좋아요. 자, 그러면 둘 다 했을 때 뭐가 좋냐? 스트레스가 이거는 현저히 적다. 혼자 했을 때 돈을 많이 못 버는, 일이 잘 안 들어오는 게 같이 함으로써 해결이 된다 입니다. 자, 그럼 이제 누구랑 같이 하느냐 라고 했을 때 제일 좋은 거는 선생님이랑 같이 하는 거예요. 지금 저 버클리음대 다니고 있는데요. 선생님, 저 합격했잖아요.
학교 선생님, 교수님 이랑도 같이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본인을 가르쳤던 선생님, 저도 포함이 될 수도 있고 저만 있을 수도 있고 그 선생님이랑 같이 하는 거예요. 선생님, 실력 차이가 이렇게 나는데 괜찮은가요, 제가? 네, 괜찮습니다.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면 훨씬 더 좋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렇게 같이 하는 게 저에게도 좋고 본인한테도 좋고 교수님에게도 좋고 본인에게도 좋고 그게 또 저한테도 오고 그리고 본인 같은 사람이 저한테 한두 명이 아니겠죠? 교수님들한테도 마찬가지겠죠? 그걸 그대로 계속 갖고 가는 거예요. 그리고 본인이 나중에 저와 같은 위치가 되겠죠. 나이가 들게 되면. 그러면 또 본인 또한 그 인프라가 구축된 곳에서 본인이 도움을 또 받게 됩니다. 그리고 본인이 또 남에, 남에게 도움을 주고. 이 세상은 다 네트워킹이 돼 있잖아요. 물론 이 네트워킹이 된 사회에서 혼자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뭔가 자발적이든 비자발적이든 왕따 있죠. 네트워크가 된 세상에서 혼자. 근데 같이 했을 때 이 일이 구해지고 월 수익이 올라가고 인맥이 계속 쌓이고 스트레스는 오히려 적어진다는 개념 또 계속 알려드릴게요. 자, 돈과 경력에 있어서 어떻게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 그러면 어, 이 모든 건 저도 경험에서 온 겁니다. 음악을 제가 하면서 돈을 가장 짧은 시간에 많이 벌었던 게 한 삼십 분 일하고 지금 돈으로 한, 한 사십, 오십만 원 정도 받았어요. 삼, 삼십 분 일하고. 그 무슨 일 했냐? 병풍 했습니다. <laughs> 병풍. 드라마였어요. 드라마. 에, 정찬이라는 분 배우 아시죠? 남자 배우분. 네, 그분이 의사로 나오는 드라마에 어, 의사가 자기의 좋아하는 여자친구를 위해서 밴드 연습을 해서 공연을 한다. 클럽에서. 그, 그, 그 밴드의 기타가 저였고 다른 우리 베이스랑 드럼 멤버들을 같이 넣어줬습니다. 그래서 그 친구들도 오십만 원 받았습니다. 대박이죠. 그럼 이걸 누가 넣어줬냐? 제 선생님이 넣어줬어요. 제 선생님. 네. 이렇게 계속 도는 거예요. 그러면 그 선생님은 이렇게 소개시켜준 게 이득이냐 손실이냐 뭔 것 같아요?
음, 현명한 사람은 이득이라고 생각했겠죠? 음, 이득입니다. 왜? 계속 그 인맥이 계속 가니까. 방송국 쪽 피디, 작가 인맥이 계속 와요. 그래서 그 인맥이 계속 쌓이면서 자기도 일을 또 받아요. 이 선생님이 저에게 일을 준 이유는 본인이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, 뭐 돈이 없으시진 않지만 이 일을 할 만큼의 시간은 없었어요. 그리고 저한테 또 일을 줌으로써 본인이 또 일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죠. 만약에 제가 배은망덕한 혹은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감사함을 잘 모르는 그런 사람이었다면 선생님에게 일을 안 구해드렸겠죠. 근데 보답을 또 드리고 계속 네트워킹이 되는 거예요. 둘이서. 저와 선생님, 저와 선생님. 네트워킹. 이렇게 계속 가게 되면 나만의 어떤 뭐라고 얘기할까요? 크루? 뭐 인맥이기도 하고 크루? 나만의 어찌 보면 회사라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. 계약 관계만 아닐 뿐인 거지. 뭔가 오죠? 음. 자, 그러면 이거는 돈을 제가 정말 많이 벌었던 일이고 가장 단시간 안에 음, 일은 많이 했는데 돈을 좀 적게 받은 것도 있습니다. 열두 곡을 쓰는데 에, 삼십 일 주어졌어요. 그리고 백만 원 받았습니다. 에, 뭐 지금 돈으로 치면은 좀 더 받았겠죠. 음. 그리고 최근에 제가 하고 있는 일 같은 경우에는 이 분짜리 곡을 작곡하는데 에, 백만 원 받기로 한 게 있습니다. 뭐 가장 최근에 한 거는 또 일 분짜리 작곡하는데 오백만 원 받기로 한 것도 있어요. 음. 천차만별입니다. 이 부분은. 이것도 계속 제가 설명드릴 거예요. 자, 그 이렇게 제가 할 수 있게 된 게 뭐냐면 결국에 한 이십 대 때 인생의 초반에 내가 능력은, 돈 벌 능력은 있는데, 음, 뭔가 열정도 가득한데 실력은 조금 적고 패기도 있고 그런데 일이 많이 들어오지는 않는 그때 들어오는 거는 최대한 다 했습니다. 경력을 본 거예요. 이건 정말 운이 좋았던 거고요. 지금은 운이 아니라 실력이 같이 동반이 되는 거고요. 이때는 거의 운이죠. 인맥과 뭐 이 모든 것들이 실력은 낮고 그때 다 했어요. 돈이 적으면 적어도 했어요. 그래도 했어요. 왜? 경력을 쌓기 위해서. 그러다 보니까 들어온 일들이 뮤지컬 작곡, 버클리음대 발만 담궈도 이런 일들은 다 들어옵니다. 광고 음악, 에, 그리고 영화 음악 이런 게 다 들어왔어요. 이런 게 들어오다 보니 왜, 아, 버클리음대 film scoring 전공 인기 굉장히 많은 전공 중에 하나거든요. 저는 씨더블유피를 전공했고 둘이 겹치는 부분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. 자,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아, 그런, 그런 학생들이 이런 거 막 하고 싶어 하죠. 이, 그런 걸 하고 이런 걸 하기 위해서 버클리 음대를 가죠. 근데 일을 못 따는 사람들도 많습니다. 버클리 음대를 졸업하고도. 그런 것도 다 설명해 줄 거예요. 이 광고 음악을 하는 데 있어서 제가 그렇게 돈은 많이 안 되는데 계속 열심히 하고 하다 보니까 삼성 홈페이지 의뢰가 들어왔어요. 그리고 디엠비폰, 요즘 세대는 잘 모를 텐데 디엠비폰이 핫했던 때가 있거든요. 그전에는 이 핸드폰이 나오기 전에 시티폰이라는 것도 있었습니다. 그걸 다 삼성이 주도했어요. 에, 그 광고 음악들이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. 음. 그러다 보니까 돈이 계속 올라갑니다. 일하는 시간은 점점 줄어들고 돈은 계속 올라가. 이거, 그거를 오래 할 필요도 없어요. 한 삼 년? 오 년? 이 정도 하면 됩니다. 같이 하게 되면 훨씬 더 이게 빨리 와요. 한 일 분짜리 곡 쓴, 곡 만들고 오백만 원, 천만 원 버는 그 시기가 훨씬 더 빨리 옵니다. 선생님, 제가 음악적으로 재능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, 아, 뭐 제가 선생님만큼 작곡을 못하는데 이게 될까요? 자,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.